네, 안녕하세요. 오성티비입니다. 오늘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는 코너자리 단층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러 아산시 온천동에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저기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인데요. 이제 건물 맞은편으로 현재 공사 중인 온양 원도심 어울림 플랫폼이 들어오고, 그리고 행복주택이 들어올 예정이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촬영을 기준 상가는 세 개 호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지는 구십칠 점 육 평, 연면적 건평은 각각 오십칠 평입니다. 이렇게 코너 자리 위치해 있고요. 건물 용도는 제일 종 근생, 건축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이제 주차는 대장상 두 대 주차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요. 이천칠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이제 월세는 촬영일 기준 백사십오만 원 나오고 있고요. 건물주분께서 삼 년 전에 매수하시면서 월세를 단 한 번도 인상하지 않으시고 그냥 그대로 쭉 받고 계셨어가지고 월세가 좀 적은 편입니다.